네, 김영한입니다. 어린 시절 키우던 개가 있었는데요. 여러 마리를 사실 키웠습니다. 그 중에 흰 개가 있었는데요. 등치가 아주 컸습니다. 그래서 어릴 적에 그 개의 등에 이렇게 타기도 했었는데요. 오늘 집에 돌아와 보니까, 학교 갔다가 집에 돌아와 보니까 흰 개가 없어졌더라고요. 부모님은 죽었다 이야기했지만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걸 팔았던 것이었죠. 예전에는 가난했으니까 뭐 개를 키우다가 팔기도 하고 그랬죠. 근데 그 당시에는 키우던 개가 없어지니까 너무 많이 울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개랑 놀고 이렇게 했는데 갑자기 개가 없어지니까 어렸을 때 얼마나 많이 울었겠습니까? 네, 오늘 본문 출애굽기 십일 장 일 절에서 십 절에 보면 단지 개가 죽는 정도가 아니라 이제 사랑하는 자녀, 장자가 죽는 그런 장면이 나타나죠. 그랬을 때 이 애굽 사람들이 어떠했는가, 그리고 바로의 마음은 어떻게 꺾였는가, 우리가 같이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이제 한 가지 재앙을 바로와 애굽에 내린 후에야 그가 너희를 여기서 내보내리라. 그가 너희를 내보낼 때에는 여기서 반드시 다 쫓아내리니 백성에게 말하여 사람들에게 각기 이웃들에게 은금 패물을 구하게 하라 하시더니, 여호와께서 그 백성으로 애굽 사람의 은혜를 받게 하셨고 또 그 사람 모세는 애굽 땅에 있는 바로의 신하와 백성의 눈에 아주 위대하게 보였더라. 모세가 바로에게 전한 것은 어떤 내용이죠? 이제는 마지막으로 초태생, 그러니까 바로의 장자로부터 이제 그 몸종의 장자, 그리고 심지어 가축에 처음 난 것까지 다 죽게 하겠다, 이런 선포를 전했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너희가 사랑하는 장자를 이제 아끼듯이 하나님도 자신의 장자와 같은 이스라엘을 아낀다라는 것이죠. 모세가 바로에게 이렇게 이야기했을 때 바로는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아마 여지껏 아홉 번째 재앙을 그냥 견뎌냈으니까 이제는 뭐 이 재앙도 괜찮겠지라고 생각하지 않았을까요? 좀 회개하는 척하면 하나님이 뭔가 돌이키시고 용서해 주시고 괜찮을 거라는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요? 그러니까 우리도 하나님 앞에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여러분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어, 용서해 주시는 것 같아. 하나님이 어떤 길을 내주시는 것 같아. 그럼 우리는 아, 요번에도 괜찮겠지. 아, 요번에도 괜찮을 거야. 뭐 지난번에도 뭐 하나님이 뭐 살게 해주시더만, 이렇게 우리가 생각하면서 결국에 진노를 받는 그런 대상이 되지 않을까요?
어, 대부분 한국이 이제 코로나 때 대면으로 예배를 드리지 못하다 보니까 아 이제는 뭐 굳이 교회를 안 가도 그냥 인터넷만 켜서 예배해도 얼마든지 하나님의 예배를 받으시고, 아 바쁘면 뭐 좀 빠지고 어 좀 뭐 주일날 그렇게 그 예배 매여 있을 필요가 있을까? 이렇게 생각하다 이렇게 생각하다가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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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 정도야 뭐 이러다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진노를 쌓게 되고 우리도 이렇게 바로와 그 백성처럼 심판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중독 처음에는 굉장히 괜찮아 보여요. 사람들이 모르는 것 같고 또 이렇게 크게 일상생활에 지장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중독이 계속 쌓이면 모든 중독이 그렇듯이 어떻게 됩니까? 자기가 무너지고 가정이 무너지고 공동체가 무너지고 사회가 무너지게 되는 거죠. 대재앙이 와요. 그 재앙이 왔을 때 아, 내가 이것 때문에 이렇게 됐구나. 이것을 알게 되고 그 다음에 후회하게 되는 것이죠. 자, 팔 절에 보면 왕의 이 모든 신하가 내게 내려와 내게 절하며 이르기를 너와 너를 따르는 온 백성은 나가라 한 후에야 내가 나가리라 하고 심히 노하여 바로에게서 나오니라. 모세가 바로에게 말을 전했지만 그 사람이 듣지 않았죠. 그 백성들이 듣지 않았죠. 그랬을 때 모세는 끝까지 자기가 전해야 될 메시지를 선포하고 나왔죠. 이스라엘에게는 재앙이 내렸나요? 아니에요. 개 한 마리도 그 혀를 움직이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움직이다 라는 동사는 히브리어로 하라치인데요. 날카롭게 만들다 라는 뜻이 있는데요. 개가 날카롭게 짖을 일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 말은 모세는 이스라엘이 네, 억지로 이렇게 나가는 것이 아니라 바로의 그 신하들이 절하고 정중히 떠날 것을 요청하게 될 때, 그때 본인은 나간다라는 말입니다. 칠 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에게는 사람에게나 짐승에게나 개 한 마리도 그 혀를 움직이지 아니하리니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과 이스라엘 사이를 구별하는 줄을 너희가 알리라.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굉장히 태평한 상황이 펼쳐지게 되고요. 그런데 바로와 그 민족은 굉장히 비참한 상황에 빠진다라는 거죠. 그 성경에서 보통 개는 부정적인 경멸의 상징인데 여기서는 개가 짖지 않는다라는 말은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보호 아래 있어서 전혀 문제가 없고 애굽만 문제가 심각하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파리 재앙이 있었고 가축의 돌림병이 있었고 흑암 재앙이 있었고 애굽 사람들은 어땠어요? 계속해서 고통을 당했죠. 그런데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구별해 내어서 안전하게 하셨어요. 이 구별하다라는 히브리어 단어는 팔라라는 단어인데요. 자, 이게 놀랍게 구별하다, 경이롭게 구별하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 백성들은 구별해서 보호해 주시는 거죠. 그러니까 노아의 홍수 때 노아의 가족을, 소돔과 고모라 때 하나님이 롯을 구원해 주셨죠. 구별해 주시면서 종말의 때 역시 우리를 하나님께서 구별해 주셔요. 그 내용이 요한계시록 칠 장 삼 절, 십사 장 일 절에 언급되어 있어요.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이 보호해 주신다. 그런데 바로와 그 백성은 하나님 보호해 주시지 않았죠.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자청하면서 기도하면서 어떻게 나아가야 될까요? 주님, 제가 주님의 자녀이길 소망합니다. 자녀이길 원합니다. 나의 가족, 식구들, 사랑하는 식구들, 사람들 모두가 다 주님의 날개 그늘에 거하게 하시고 구별되어지게 하시고 보호받게 하여 주시고 이 땅에서 잠시 있는 동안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 삶 가운데 영광 돌리면서 주님과 함께 이 평안, 보호를 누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같이 기도하면서 바로와 같은 자 그리고 그 백성처럼 살지 않고 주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겠습니다. 고백하면서 기도하면서 이 시간에 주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